그치? 일단 떠볼게.
파이팅.
아 몰라, 일단 그냥 뛸게.
난 일단 나도, 나도, 나도야.
난 B.
절대폭 깠어요.
패스 하나?
안 맞았어요.
<laughs> 벌써?
아이, 샹. 저기,
어디요?
하나 더, 하나 더, B 하나 더, 다운, 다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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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벙커 였어요.
B 받아야겠다.
돌격반 70.
내가 신전 볼게.
B 먹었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돌격반 70.
패스 못했어. 패스 못했어.
내가 앉아줄게.
이거 패스 떼고 있을 텐데. 음.
아, 근데 이거 뒤로 되는 거 아닌가?
뭐야, 꼈어.
설해볼래? 선아가 설하고.
깨벽 이미 붙어있는 거 조심. 적배, 적배.
왔다, 왔다.
폭 하나 깠어. 붙는 거 봐줄게.
돌격반 70. 폭탄.
근데 뒤에서 맞을 일은 없지?
샌들.
어, 없어, 없어.
어.
하나 더.
필.
둘, 샌들, 샌들, 샌들.
아, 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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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세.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셋이래, 셋이래. 올, 올,
아,
있다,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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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잠깐만.
다 있다, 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피해 됐다. 대문 봐줄 수 있나?
진짜 다 있다.
대문 들어왔다.
진심 다 있다.
깨박 봐줄게.
이거
깨박 봐줄게.
진심 다 있다.
스나 피딱이래. 스나 피딱.
깨박 다운.
오.
나이스.
대문, 대문인, 대문인, 피백, 대문인, 피백, 대문인, 피백.
하나 더, 하나 더. 낑겼다, 낑겼다, 낑겼다. 아, 씨발. 온다, 온다, 온다.
롱설, 롱설이야.
아니다, 아니다,
빠졌다, 빠졌다.
비석설이야요.
아니다, 아니다. 대문으로 나갔다. 대문으로 나갔다.
음.
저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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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laughs>
뭐야.
<laughs>
뭐 하냐, 너?
무중인가?
<laughs> 나 한마디 했어.
좋았다.
<laughs>
예, 야, 사기 꺾는 거 잘했다.
이 패스 있어요? 있어?
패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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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와, 이거 잡아? 나이스.
B 가자, 이거.
패스 없어 그러면?
아, 있긴 할 텐데, 라플, 있어봤자
하나 있을 거야, 하나 있을
하나가 더 있을 거야.
라플, 있어봤자 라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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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라플일 거야. 스나를 죽였기 때문에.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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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필. 필 도와줘.
센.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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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센, 센, 센.
센.
나한테 각이 안 나왔어. 이거 적배에서 패스 떼고 있어.
이거 신전 막아놔봐.
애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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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슛.
왔다. 이거 붙었다, 붙었다, 붙었어, 이미.
어, 제가 마포 하나 깔게.
은지 언니 애슛.
끝났는데?
은지 언니 애슛.
대문 붙어있다. 왜 얘?
알았어.
삥났는데, 우리?
끝났어?
어. 깨벽이 터져. 깨벽이 아니라 삐세트 터졌네.
뭐야, 저 깨.
아, 그래?
깨벽.
깨벽, 깨벽, 깨벽.
야.
깨벽 봐주고 있어, 일단.
깨벽에 대문 박스, 깨벽 박스에 대문
삐니코도 삐난.
아, 아. 아.
박스도 있어. 대문 박스 위에 있거든? 꼽아도 돼.
은지 언니 올것 같아.
위에 앉아있어. 오른쪽 끝에 대문 박스 위에.
뭐야 뭐야.
비석 뒤로 가면 죽는다. 알았어. 비석, 깨벽도 있어. 깨벽 하나 있어.
깨백, 아, 깨백 재준다며!
아니, 아, 뒤에도 와서.
열렸다. 하나 들어왔어, B.
아니, 안 보면 말해주지.
미안해, 미안해.
B 스나.
아, 은준아, 잠깐만, 우리. 말. 아니, 아니, 뭐야, 안 올라가죠, 처음에.
아, 이 새끼 진짜.
아, 미안, 미안.
<laughs>
쏘리.
갑자기 신전에 가 있네.
근데 갑자기 네가 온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
순간이동으로 했네.
아, 그러니까 내가 겁주긴 했는데.
오겠는데? 그러니까 겁줬어.
아니, 근데 애슛에서 쭉 지르는 건 나이스인데.
패스 짤, 패스 짤, 패스 하나 짤.
아 센스나.
너 삐 할까?
아 센스나.
아이고.
패스할 마음이 없는데 저 사람들?
벙커 쪽 사운드.
아니, 피해. 이렇게 안 죽냐?
야, 삐 하면 안 되겠다.
쌍문폭.
아이, 샹. 벙커 그 박스에 있는, 아, 벙커가 아니라 창문 박스에 있는 쪽.
쌍문 전진 박스.
아, 애초천지, 애초천지, 애초천지.
다운이야, 다운.
나이스.
쌍문 전진 있고.
상문 나왔다, 도와줘! 두대, 두대, 두대!
빠졌어, 빠졌어.
매기유.
P40이다.
아,
센 볼 일은 없어, 그치? 와서 유빈아 작업 한번 할래? 센?
그래, 그래. 하자, 하자.
앉아줄게.
없어.
한 칸 더 가줄게. 한 칸 더 가줄게.
가보자. 내가 해볼게. 더 가야 돼.
없어? 더 가야 돼?
좀 더.
아, 애쇼 나왔다, 애쇼 나왔다.
애쇼 나왔다는데?
더 갔어.
더 가봐. 그냥 내가 해볼게. 에이, 씨발.
삐센인가?
뭐야?
이센인가
애쇼.
어디서 쏜 거지?
안 보이는데?
<laughs> 나 못 봤대.
아, 상문호 나왔다. 울센, 울센, 애쇼게, 애쇼게, 애쇼게.
상무 피반, 상무 피반, 개피반, 개피반. 다음.
애쇼까지, 애쇼까지, 애쇼까지.
에이!
까비.
왜죠?
이거 같이 하자, 같이.
완전 끝에 있었나봐.
네.
넘어가봐.
대추 한 대.
패스 짤.
나이스. 다리 가야 되나?
이건 가야 돼.
앞으로 패스했는데?
이거
앞으로 패스. 아, 뭐야, 몸폭이야 이건. 아, 뭐야. 패스 하나 했다. 소프트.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닐까?
아, 이거 비스나잖아. 그러면 A 하는 게 낫지 않아? 애쇼 하는 게?
애쇼 폭 날라, 애쇼 폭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B 가지마.
은투. 애쇼 은투야, 애쇼 은투.
가지마.
그럼 이거 부큐가 다시 나올 수도
B 빼야 돼.
해야 돼.
있거든. 나 센 좀 짤게. 기다려봐.
센 점프, 점프, 센 점프, 센 점프. 센 점프했어.
뭐라고?
센 점프, 센 점프 했다는데?
센 점프했다고, 야자수에서.
그래?
스나일 수도 있어, 스나.
뺐을 수도 있겠다. 부큐가.
그러니까 점프했는데, 방금.
에이, 인부 좀. 애쇼 인부 좀.
그냥 밀자. 얘. 같이 원점 하자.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위아래, 위아래.
야, 둘이야, 미친. <laughs>
쌍둥이? 에롱 먹었다.
항문 다운이고.
아, 불킹 걸걸.
폭 있으면 폭 가.
어디 사운드인데?
애쇼 둘이었어.
여기 센!
이거
에?
하나 더.
애쇼 쪽 하나 있지 않아?
이게 죽어?
잡았어.
애쇼 있어, 애쇼 있어, 애쇼 있어.
애쇼 있어.
어, 나 피일인데?
소프트.
소프트는 센,
우리
애쇼 라플이고.
소프트는 센이고 애쇼 있어.
이거 패스 보겠다, 절대. 애쇼 박스 쪽이겠는데, 그럼?
다음.
나이스네? 이거 센,
아,
우리 센이, 우리 센이, 우리
라센이잖아, 라센.
센 났다, 센 났다, 센 났다, 센 나왔다.
센이, 센이, 센이 냈어, 센이 냈어, 센이.
뒤 봐봐, 뒤에 봐봐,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오른쪽, 빼꼼, 빼꼼.
빼꼼해도 돼, 애쇼 빼꼼해도 돼.
계단 빼꼼?
거기 온다, 거기 온다.
왼쪽 내려가서 빼꼼. 오른쪽으로? 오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자시됐다고
자시가 안 됐어.
근데
우리 건 안 됐는데 저기가
이러면은 한번 잠깐
시간 없다.
자시됐다고 뺐을 수도 있어.
볼래? 쓰면 쌍문 간 거거든 이거? B 가서 설하든지. 일로 가면 다 먹.
시간 안 돼.
아, 시간 안 되겠다. 그냥 A 가야겠다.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아 깜짝이야.
아, 아직도 안 구하네.
아이 깜짝 놀랐네.
패스 하나.
나이스.
패스했어.
패스 수주.
대추 한 대.
아쉽네.
와우, 뭔 폭이야 이거? 애쇼포. A 벙커 조심. 애쇼다.
나이스.
이 목욕탕, 이 목욕탕인가? 폭을 안 맞.
어디 쪽이에요?
몰라요.
아, 설대랑
살 때.
설대 폭 하나 깠어.
적대 앞에.
설대 다운이야.
나이스.
목욕탕 있다.
여기 밑에.
내려갔다.
이거 예롱도 있을 거야.
목욕탕 P47.
예롱도 있 뭐야, 애쇼 애쇼.
아 뭐야 에롱 애슛 애슛 애슛.
아, 뭐야, 애쇼. 아, 지르네 바로.
다운 다운 다운.
아.
에 벙커 있어, 벙커 있어. 야, 내려왔다. 밑에 밑에 찔렀다. 애쇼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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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까지,
나이스.
어.
애쇼까지.
네?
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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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야.
애쇼에 B였어.
아, 센스나. 왜 이거야 이거 씨.
P47 세닌 했어. 애쇼길 가는 모션.
세민에서 애슛.
빠르게 설 되긴 해 지금.
제 스나가 P 반, 스나가 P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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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 안 되냐.
반.
아, 2대1이네.
편하게 해, 편하게. 좋아 좋아.
P다.
죽여버려, 죽여.
P 한 자리인데 이제.
좋아 좋아. 애쇼 죽여버려. 좋아 좋아.
나이스.
알았어, P 한 자리. 했을 수도 있겠는데.
애쇼스로 갔나 보다. 설하고 바로 오는 거 생각해야 돼 근데.
아까 오래전에 세닝했어.
나이스.
오, 씨, 깜짝이야.
나이스.
오 뭐야. 나이스.
개 깜짝 놀랐네.
<laughs> 별로 안 놀란 것 같은데. 나만 안 보여?
됐어 반샷 짤.
<laughs> 나랑 아무것도 안 찍힌.
나이스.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하나 다운인데?
앞에서 소프트. 아씨.
깨벽폭 하나 깠어.
애슈 박스?
이거 손달 할 때까지 그거 좀 해줘야 돼.
애쇼, 애쇼.
같이 버텨야 돼.
애쇼. 애쇼 메이데이.
애쇼 둘인.
애쇼 둘 메이데이. 안 돼요? 메이데이.
우리 좀 느려 느려
진짜로.
아, 느려. 너 혼자 가는
느려 느려. 우리
하나
거.
B에 다 있었기 때문에.
다운이야. B 쓰나 다운, B 쓰나 다운. 가봐, 들어가, B 들어가, B
삐스나 다운이래. B 가자 B
애쇼 필.
들어가, B 들어가.
가자 B 가자 B
아, 못 들어가네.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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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가자 B 가자 그러면 B 가자 B 가자.
오케이, 천천히 해.
애쇼 하나 지른다.
아 B도
B롱 짜오야?
애쇼 하나
먹었어.
쌍문 조심해.
어, B도
질러요.
쌍문 지를
내가 설할게, 내가
먹었어.
거야.
설할게.
어, 살해 살해.
천천히 오세요, 다들.
하나 더.
아, 머리 아파.
애쇼 낙하 둘.
애쇼 애쇼
애쇼 낙하 둘. 애쇼 낙하 둘.
신전 지킨다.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센 갔나 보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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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어디까지 왔어?
헬로우.
어, 피백이야.
테이프백 나간다. 울센. 나이스.
있어요.
나이스.
분명 애쇼길에 두 분 더 계셨는데. 어디야?
<laughs>
패스했다.
뭐라고 계속 하는 거야.
배추한대.
왜 이렇게 웃기냐?
안 보이냐 이제 패스?
내 뒤에 사람이 있어. 나 있는 걸 보고 갔어 나는 근데.
<laughs>
<laughs> 근데 없었어.
근데 아무도 없어 갑자기. 참 신기하단 말이야.
와, 너 같다. 아니, 아.
깨벽 조심.
아 애쇼 지훈이.
가비. 적배스나.
애쇼 앉아줄까?
오케이. 없.
없어?
위아래 같이 있는 거 조심. 아래. 아, 하나 더, 아래 하나 더.
아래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계단에. 나온다.
아, 또 있어, 또 있었어?
아, 쌍문전지.
하나인 줄 알았어.
쌍문 라플이 오는 건가? 어디서 보지?
쌍문 라플이야, 쌍문 라플이야.
쌍문 라플 고정이야, 고정.
어디서 와?
그 박스에서 볼 때도 있고
전진.
전진도 오고 벙커도
전진도 오고 마음.
전진도 오고,
가고.
어.
박스에서도 오고.
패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수지야, 수지, 수지, 수지.
수지 한 대.
패스 하나 반샷.
패스 하나 더.
배추주인 P40.
쌍문포.
나이스인데?
나이스. 애쇼포.
이거 패스 필이야, 패스 필이거든?
뭐야 몸폭이야 지훈이 개새끼.
배추주인 P40.
애쇼 아래 은주 언니.
애쇼.
아이고, 에롱 질렀다. 에롱 하나 더 빼고 봤어, 바로.
예.
완전 피.
애쇼 아래 은주 언니 78.
애쇼 딸이야, 애쇼 딸.
애쇼 다운.
나이스.
쌍문 몰라?
아, 왜, 야, 해줬으나.
애쇼스나. 어, 센 못 찍었다. 안 보였어, 일단.
센 갈래? 그냥?
쟤는 먹어놓긴 했어. 여기 앉아줄래? 얘랑 잘라보게.
이러면은 그 박스, 대문 박스 위 라플이 보고 있을 확률이 높다.
아니 근데 없을 텐데. 애쇼스나래, 애쇼스나래.
대문 박스 위 라플일 것 같아. B 둘이니까.
어. 잘라보자. 나이스.
그 다음에 에스나 있거든?
B 스나 다운.
아, 피스나 하나 더 있어.
아, 꽂혔다.
애쇼 바로 낙할 것 같은데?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쌍문 나가면 돼.
나이스. 그리고 에롱, 응.
쌍문에 그럼 애쇼.
응.
나이스.
비작설이다 이건.
왔다 왔다 왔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 뒤 뒤 뒤 뒤 뒤.
아, 진짜 아다리
까비.
아, 다리 봐.
레전드네.
까비 막아보자.
제 태풍이
나 에이턴이야.
내가
쌍문 라플 잠깐 가줄 사람.
아, 갑자기 턴.
나 피총 가게.
갑자기 턴이. 에라 모르겠다.
나 안 넘어. 애쇼 갈게요.
아마. 오케이.
이 바로 달리, 거기 못 올라가. 거기 올라가면 안 돼.
에이쌤 볼게.
올라가면 안 돼.
그거 왜 지금 말해?
보고 얘기해.
폭.
아이고.
뭐야, 씨.
이거 쌤 봐줘야 돼.
아, 박스 폭이었네?
폭과 동시에 터져버렸네.
이거 애주대도 간거 아니야?
어 미안. 애쇼 P40.
애쇼, 애쇼 똑같다.
애니 다운.
쌍문자. 애쇼 애쇼.
여자 둘.
애쇼.
여자 스나라플.
애쇼 P40. 배추 언니.
쌍문자.
나이스.
얘 애쇼 간거 아니면 애쇼 다니면 쌍문이야.
에, 쌍문, 쌍문, 쌍문 봐봐, 쌍문 봐봐.
애쇼 다니면 쌍문이야.
쌍문 봐봐, 쌍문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애쇼 몰라?
애쇼 왔다. 애쇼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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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길.
어디로?
못 채웠어요.
애쇼길에서 몰라 어디로 간지는. 애쇼길 웬만하면 죽어
쌍문
올라오는 거 같긴 해.
오거나 아니면
피
쌍문 간거
껴있던가.
몇인데?
같은데?
피 몇인데?
100, 100, 100.
쌍문도 몰라요.
쌍문 조심하세요.
100이었던 것 같은데.
쌍문 조심.
쌍문 왔다.
쌍문 왔다.
어,
어.
할만한데?
얼턴이다.
좋겠다.
배추 중에 피따길이다, 애주길?
빅났다.
애쇼 애쇼.
오, 거기 잘 숨는다.
이거 애쇼 도와줘봐요.
폭 애쇼 폭 애쇼 폭.
서비스. 아이고.
애쇼 놀랐다. 애쇼
올라온 거 짤.
애쇼 나왔어. 나이스.
70. 아니,
애쇼 하나야? 아 하나 더 온다. 폭 들고 어디 온다. 폭 들고 온다.
콩 안 맞았는데?
온 거 없어, 온 거 없어.
쌍문 붙어줄게. 내가 볼게.
아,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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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쌤 몰라, 쌤 몰라. 쌍문들.
쌍문들 쌍문들 쌍문들.
아, 쌍문들.
아,
쌍문들 형 쌍문 둘 더.
아, 너무 길게 입었다.
쌍문들.
쌍문 둘 더. 쌍문 둘 더에 애쇼 아래.
오케이.
쌍문 둘 쌍문 둘. 하나 몰라.
배추 중 쓰는데.
파이팅.
아,
어디서? 어, 거기다, 오른쪽에.
다운이고
나이스.
적배 적배 다운.
이러면 쌍문 생각하겠다 이제.
왜 이거, 쌍문 있어, 쌍문 있어.
쌍문 나왔다, 쌍문 나왔다.
아, 잠깐만 나와 있. 그리고
쌍문
근데 스나인 것 같은데.
벙커 아니다.
아이클 쌍문은 아이클.
그 야자수 쪽. 아니, 그거 말고 쌍문 들어가서 야자수 한 명은.
어? 예?
어 소리.
아씨.
<laughs>
가쁜 싸봐. 미안해.
가불사.
삐지를 수도 있어. 조심해.
아, 머리가 너무.
<laughs> 걸렸는데 다시 들어가.
괜찮은 거 맞지?
어, 괜찮을 거. 지훈이었어.
뭐야, 아니, 뭔 애들야, 진짜로.
어디 어디?
<laughs> 저 헤드 좀 잘 맞춰서 그래.
쌤필. 다시 적센인. 아.
아직
지훈이 반피?
나 안 들켰어.
돌격반 쓰나?
맞네.
어, 폭탄.
폭 빼야 될 것 같은데.
폭탄. 배추 언니, 뭐, A쇼 쪽에 두 명에 신전 쪽에 하나.
센 하나 더.
아, 이거.
배추 언니 40인가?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하나도 모르는데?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도와줘야 돼?
40인가?
쌤 보는 중, 쌤 보는 중, 쌤 보는 중.
어?
쌤 빠진 듯?
이미 지나갔네.
뭐야, 오른쪽까지 갔어, 벌써?
이미 야자 갔네. 이미 야자 갔네.
어,
어디야 어디야?
이러면 야자에서 뭐 폭 간다.
야자, 우리 야자. 폭, 깨벽폭, 깨벽폭.
삥 났다. 삥 났다.
뭐?
야자 있어. 야자 있어. 우리 야자.
오른쪽 있어요.
응.
어, 깨벽 같다. 깨벽 같다.
깨벽 올랐다, 깨벽 올랐다, 깨벽 올랐다.
한 대 한 대.
근데?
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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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모르는데? 하나 더 하나 더 돌았다.
하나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하자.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와, 뭐야?
오.
와.
아,
어그로가 좋았다.
<laughs> 나이스.
다 잡았다. 개꿀.
머리야.
아,
에이씨, 나도 모르겠다. 그냥 질러볼래. <laughs>
쌍문 올래요?
B 바로 뛸 때 됐는데?
아, 에이션 멀리 여런
애쇼.
우리 지르는 중 쌍문.
데서
쌤폭 맞았다. 돌격반 P70.
아, 조심.
아, 애쇼.
애쇼. 삐롱클. 어? 어휴, 뭐야? 삐스나 있네?
아, 쌍문 같다. 쌍문.
엄마, 좋다.
나이스.
삐스나 필.
혼자 봐야 돼. 혼자. 센 내가 봐줄게.
나.
센터운.
필 앞을까지.
어,
쌍문 다운.
오, 좋겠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삐 죽는데, 죽을 수도.
안 들어왔어.
세니까지 세니까지 세니까지.
아, 고인 직전. 세니네. 그 피, 스나 필, 스나 필.
삐 안 뛰었어. 삐 빠진다. 삐 신전 1층으로 빠지는 중.
진짜, 진짜.
야, 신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1층, 신전 1층. 삐 신전 1층 계단.
아, 쎄.
오, 뭐야?
오, 성함이 나이스.
아, 머리 아픈데?
나왔다.
오래 해서 그런가 봐. 근데 이거 지면 또 해야 돼. 이겨야 돼 이거. <laughs>
<laughs>
이거 지면 골라야.
아!
나이스. 드디어 죽었다.
뭐야, 무슨 뜻이야, 그거? 팀 아니야?
<laughs>
팀 아니야?
이거 B 봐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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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쌤 볼게.
배그에서 봐.
미안해. 배그까지 못해 오늘.
애쇼.
애쇼, 소리. 한 번 더 하자.
쌍문 깨줘, 애쇼 깨줘. 이거 시체 날라간다.
다시.
이거
아이, 몰라요. 애쇼
세니 조심.
치 안 등한 서포트
다운이고 아래 스나.
센 하나 껴있다 그리고.
깨 껴있어. 박스
서포트
센
센 박스 센 박스.
70.
개야 개야 개.
질렀어 하나.
까비.
살 필요 없나?
유빈 애쇼 그거 다 잡았어야 되는데. 아
그니까
나이스.
너무 아깝네.
막아야 돼.
그치?
따라가. 나이스.
도망가야겠다.
미안해.
<laughs> 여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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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laughs>
저
저 뺄게요.
네.
애셔 놨어.
가
와, 못 포기야 씨.
아, 땅가씨. <laughs>
고수가 있어 저기.
어, 왔다 애쇼.
내 위치 안 와봐. 폭 정확해 너무.
예조파 안 맞았어. 아, 애쇼, 애쇼.
어, 애쇼 왔어요. 네. 낚시 중.
애쇼게 애쇼게.
2명 이상.
애쇼, 애쇼. 나 뺄게. 나 이거 걸렸을 수 있어, 자신.
없어 없어 자신 없어 자신
애쇼게 쓰나?
1 명밖에 안
없어.
세님
죽어서.
그러네.
보고 있어요. 세님 보고 있어요.
오케이.
그 부스팅에서 꼽히는 것만 조심.
애쇼 사운드.
아직 안
아, 애쇼 왔다.
아니.
애쇼 둘 천천히.
크랙이다, 크랙이다, 크랙이다. 뽀삐 크랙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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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아, 스나마, 까비, 둘, 둘,
아이.
셋 셋 셋 애쇼 셋 애쇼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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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니, 왜 안 오네?
아니.
쌍문, 아, 소리.
쌍문에 애쇼 하나 보고 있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뭐야, 나 반샷 맞았는데?
쌍문 다운이고.
나이스.
스나도에 라플 하나?
아, 반샷 개오바네. 아, 이거 애설 때야, 애설 때.
철대 스나 하나 있어.
아 저 위에도 봐?
까비.
까비.
설 안 주면 이겨.
설이 그거 아니야?
안 주면 이기는 거 맞아? <laughs>
아 이거 센.
설 안 주고 일했다면 이겨.
이거 땅가가 선자 안 당하면 이긴다, 내가 봤을 때.
아 내가 센 나갈게 그냥.
예.
센 갈게. 연막 좀 깔게. 에라 모르겠다. 신전 먹어놨어요.
오케이.
아 모네드야 김지은 개쓰레기 새끼 저거. 인간 버러지 아니야 저거. 아씨.
내가 왔어, 그 자리. 좆됐어.
<laughs> 그 자리를 스나가 왜.
씨발, 좆됐어.
뽀삐 좆됐는데 자리?
진짜 좆됐어. 와, 온다, 온다, 온다.
돌격반 피가.
삐가.
빠진다.
삐.
어, 애쇼 버려?
빠진다, 빠진다.
이거 가봐, 가봐. 내가 혼자 볼게, 이쇼 그냥.
그 대명 흘려야 돼. 나 멘트 줬어.
퇴친했다.
비 온다, 비 온다.
돌격반. 아.
삐 가봐.
그러면
아 온다 브리핑 하지마. 온다 브리핑 하지마.
온다, 온다. 진짜 와, 진짜 와.
뽀삐씨 바로 가봐.
아니 들어온 거 없어요.
나 삐폭대기 중.
들어온 거 없어요. B 들어온 거 없어.
센 있다. 센 있다. 센 많다.
쌤만 봐봐, 그럼.
한 명 신전 가는.
삐 나보다 각 더 벌려서 봐야 돼.
뺐나 본데, 그러면?
삐 나 벌려서 봐야 돼. 나 죽는다 뽀삐.
B 안 들어왔어요.
내가 먼저 죽는다 뽀삐야.
어?
B 아무도 안 들어왔어.
내가 먼저 죽는다.
B 아무도 안 들어왔어. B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아직 안 돌았어, 안 돌았어.
어, 들어간 거 다운.
나이스.
들어온 거 다운.
하나 더.
세니?
둘 더. 애쇼길에 수지 울센이었어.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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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진다. 에이쇼
수지 한 대. 수지 한 대랑 운주 언니 한 대.
하나, 둘, 셋.
셋. <laughs> 아!
어, 왔어, 왔어.
미안해.
패스 번호 좀, 패스 번호 좀.
나 이번 판 샷이 너무 안 좋아.
패스 짤.
세닌 조심하고.
수지 한 대. 어, 삐 안에 있다.
아니
삐머리 있다, 삐머리.
그 박스, 터널.
삐머리 있었어.
깨박폭. 어, 수지폭 같은데.
삐머리 있었어, 수지.
야자, 야자, 야자.
10초.
정야자 P1. 가버려.
애쇼는 시간 안 되지 않나? 아, 삐 하나.
아, 애쇼게. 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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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무조건 오겠다. 나이스, 나이스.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에이, 에이, 거기였어.
스마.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어, 바로 왔네.
기훈이 낚시에 <laughs> 4번 나가.
일라 따면 이겨, 일라 따면 이겨.
아, 얘 일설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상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내 말 듣고 있어?
어어어. 설 안 그러면.
상대 일설 있잖아, 일설.
아니, 우리가 설 하나 이기고 있잖아.
아니지, 형이 낙사했잖아.
마지막에 자살.
아, 낙사.
맞네.
그럼 끝난 거야?
그러면 짓네.
끝난 거야?
그러니까 이러면 진 건데.
뭔데?
어?
세닌했어, 세닌했다, 야자. 어, 야자 갔어. 저번에 한번 낙사했때랑 또 되고 이번에 뭐 애매해서.
세닌 하나 더, 신전 1층.
사운드, 애쇼길 사운드 같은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 하자.
근데 쟤네 설안한 건 쟤네도 잘못 아니야?
어?
전 나온데?
애쇼 둘, 애쇼 둘, 애쇼 셋, 애쇼 셋.
야, 애쇼 둘, 애쇼 둘, 애쇼 셋, 셋, 셋 질렀다. 다 질렀다.
아, 모네디야.
뭔 애들이야. 아니, 진짜로.
오늘 헤드 많이 맞네.
애쇼 하나 빠지고 하나 설대로.
애쇼 하나 빠지고 하나 살 때.
애쇼 나래.
아야.
애쇼 나래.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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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애쇼 아래.
설대 애쇼 나래.
나이스.
아, 설대.
그대로 있는데.
오른쪽 되게 있나?
백 것은 제 빡세게.
박스디.
나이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낙사해서 그러는 거지?
낙사에서 이게 좀 애매하긴 하다, 근데.
근데
이거 얘기.